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어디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Hi guys, this is Daegun as always. How was your day? 오늘 하루 다들 어디 보내셨나요? 또 눈 많이 온다 카자잉. They say that it's going to snow a lot all across the country. 전국적으로 눈이 많이 온다 하는데요. And after that, it's going to get much colder. 그리고 또 지나고 나면 또 한파 또 계속 지속된다 하는데, anyways, I hope we don't get in any trouble because of the snow uh, and the cold and the bitter cold. 이렇게 쓰리, 쓰리쓰린, 어, 쓰디쓰린 그 한파와 가고 눈 때문에 피해 없이 잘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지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더 이상 깊게는 어, 뭐 이렇게 안부라든가 이런 거 묻지도 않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오늘은 곧바로 어제 표현 복습하면서 <laughs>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좀 비슷한데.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누구, 어, 누구 성대모사인지는 어. Anyways, 자, 어제 뵀던 표현 여러분 뭐, 뭐, <laughs> 뭐가 있었나요? 그죠? 아, 저 삼 일 전에 이사 왔어요 정도 표현이 있었었죠? 영어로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썼나요? 다 같이 한번 해보면요. 그죠? 난 이사 왔어요. I moved in. 언제요? 삼 일 전에요. Three days ago. I moved in three days ago. I moved in three days ago. 제가 three days ago 쓴 이유는 티에이치 발음 때문이었죠. 그 번데기 발음 때문이었죠. 숲, 숲속에 산 사슴. 요렇게 티에이치 발음 꼭 잡아가시라고 three days ago, 삼 일 됐다는 거. I moved in, 나는 이사를 왔어요. three days ago, 삼 일 전에. 꼭 여러분 그걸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편 여러분 뭐를 준비했냐면은 한글로 하게 되면 요거 돼 뭐냐면, 아, 그러면 저희 그 대기자 명단에다가 좀 올려주실 수 있나요? 대기자 명단에다 좀 올려주실라이까요? 정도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이런 경우 있죠. 한참 잘, 정말 잘 나가는 맛집이라던가 아니면 어디에 갔을 때 보면은 항상 기다리게 되기 마련이죠. 갔을 때 예약을 안 하고 가게 되면요. 콜했을 때, 아, 고객님 죄송합니다. 저희가 지금 자리가 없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아, 가면은, 아, 일단은 제가 여기서 기다려, 저희가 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저희 좀 그 대기자 명단에 좀 올려주실라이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것 같거든요. 이러실 때 요 정도의 상황을 영어로 한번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한번 영어로 뱉어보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very carefully, everyone. This is the sentence for today. 잘 들어보세요. Um, could you put us on the waiting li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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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n could you put us on the waiting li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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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Really easy and practical at the same time, I think. 여러분, 문장 의식 개념 일단은 좀 공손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could, C O U L D, 조동사 요노마로 시작을 했죠. 그래서 could you 하게 되면은 뒤에 오는 동사 해줄 수 있겠느냐가 아니고 있겠습니까 정도의 표현의 뉘앙스겠죠. 그래서 could you 다음에 동사가 뭐 하냐면은 put, 피유티를 썼어요, 여러분. Put 자체가 기본적인 그 뉘앙스가 어디 뭐 뭐 따위로 두다 뭐 이런 뉘앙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could you put us 말 그대로 우리 뭐 갔을 때 일행이 혼자만 가진 않았을까 이래요. 특히 뭐 이제 그 family restaurant 뭐 like uh, what else? 뭐 티지, 티지아이에프 맞나요? 어, 가본 적이, 어, 티지아이에프 가본 적이 없어 솔직히. 뭐 Outback, 어, 뭐, 뭐 Phipps 이런 데 갔었을 때 혼자 갈 일은 없잖아요. 그래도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가든 아니면 친구들이랑 가든 가족이랑 가든 그래도 몇 명이서 가잖아요. 그렇긴 could you put us 우리를 쓰는 거죠. Us 우리를 put 둘 수 있겠니까? 직역하면 요래 하면 되겠죠. 직역 한번 해볼게요. Could you put us 우리 좀 둘 수 있겠니까? 어디다가요? 그 다음에 오늘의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on the 전치사 on에는 여러분 on 요노마 자체는 말 그대로 어디 어디 위에 정도의 뉘앙스가 있죠. On the 어디에요? Waiting list 말 그대로 W A I T I N G 띄우고 L I S T waiting 말 그대로 기다리는 list 명단이니까네 waiting list, the waiting list 자체가 그 뭐로 대기자 명단쯤으로 우리식으로 했을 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요. The waiting list를요. 근데 대기자 명단 위에다가 우리를 올려달라는 거 있긴 해. Could you put us 어디에요? On the waiting list가 되는 거죠. 대건씨 나는 in 쓰고 싶은데 왜 꼭 on을 써요? I don't know. <laughs> 모르겠어요. on을, 그 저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했어요. 그 우에다가 대기자 명단 우에다가 이렇게 쓰잖아요. 그래서 저는 on을 쓴다고. 왜냐면 on이 어디 어디 위에 정도의 뉘앙스가 있으니까 이렇게 저는 항상 이해를 하고 어, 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우리를 좀 더 줄라니까 could you put us 어디 우에다가요? 대기자 명단 우에다가 on the waiting list. Could you put us on the waiting list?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 계속 알아보고 있습니다. 좀 이렇게 좀 오늘도 좀 방방 뜨죠? 붕 뜨죠? 낮잠 자고 있어서 그래요. 집에 와갖고 오늘도 이제 그 개인과외 하고 안동 가갖고 이제 개인과외 개인과외 하고 집에 와가지고 이제 할머니랑 식사하고 그다음에 저녁 식사 물론 이제 저녁 식사하고 와서 한, 한 시간 반 깔짝 잤거든요. 그런 뒤에 이제 한 삼십 분 정신 차리면서 또 계속 강의 연습 계속 더 하다가 이렇게 왔디만에 기분이 좋아갖고 이러고 있습니다. Anyways, 어, 아, 그 뭐지? 간단하게 여러분 광고 한 개만 하고 갈게요. 시간 조금만 쓸게요. 여러분 시간 조금만 쓸게요. 그 제, 그 제 턴으로 하기 전에. 그, 왜, 온라인 서점 중에 이제 알라딘이라고 있죠. 알라딘인데 거기랑 이제 제가 위즈덤하우스 출판사랑 같이, 어, 연계해서 퇴근 후 공각, 공, 공각, <laughs> 공작송가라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알라딘 가서 이제 제 책 코너 보면은 거기에 연간 이벤트에 보면은 이제 있을 거거든요. 이제 이월 십구일 날 그 이제 서울 신촌인가? 신촌 맞을 거예요. 신촌 토즈에서 할게, 하게 될 것 같은데 정확한 거는 거기 가시면 다 공지가 나와 있거든요. 거기서 제가 강의를 할 것 같아요. 저녁에 한 시간 반 강의를 할 것 같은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거 보시고 어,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청하셔서 그때 또 이렇게 실제로 뵙게 되는 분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때 사진도 같이 찍고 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I think it's going to be really fun and exciting. I'm so excited about that. 굉장히 좀 어, 기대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Anyways, 그것도 꼭 참고하시고요. 알라딘 그 알라딘 서점 거기 이제 연계된 이벤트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것도 계속 가볼게요. 제가 먼저 한번 덩어리 짜서 여러분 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dialogue 읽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o, listen carefully one more time. My turn first. 잘 들어보세요. 아, 지금 사람이 많아요. 아이고, 우리가 예약을 안 하고 왔더니 사람이 이마이 많네. 아, 가만히 있다 안겨. 우리를 좀, 우리를 좀 더 줄래요? Could you put us 어디에다가요? 그 대기자 명단 위에다가요. On the waiting list. 계속 직역하고 있죠. 여러분 이해하시기 쉽게 하려고. 우리를 더 줄 수 있나요? Could you put us 어디에다가요? 그 대기자 명단 위에다가요. 기다리는 명단 되겠죠? On the waiting list. 합치면은 Could you put us on the waiting list? Could you put us on the waiting list? Could you put us on the waiting list? 이렇게 오늘 표현 야무지게 배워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곧바로 dialogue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all you guys have to do is, of course, listen carefully one more time and imagine what kind of situation I'm describing. 제가 어떤 상황을 묘사하고 있는지 imagine 이렇게 연상하시는 게 전부라는 거 꼭 명심하시면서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One more time. Hello, um, I'd like a table for three people. 안녕하세요. I'd like a table for three people. 그 세 명 자리 있나요? 지금 이제 일행이 세 명인데 I'd like a table for three people. 세 명 자리 있니까? 아, sorry, ma'am. 아, 죄송합니다, 고객님. 뭐 남, 남자라면 sorry, sir 될 테고 여성분이라면 sorry, ma'am 하겠죠. 죄송합니다. Uh, we have no seats available right now. 지금은 no seats available. 지금은 자리가 꽉 찼네요. Right now. 지금은요. 죄송합니다, 고객님. You know, since it's Friday. 오늘 그 토요일이잖아요. 토요일이잖아요. 예약을 안 하셔서 그런지 몰라도 자리가 한 군데도 없네요. 아, 그래요? 오케이. So, could you put us on the waiting list? 가만 있다, 인겨. Could you put us on the waiting list? 그 대기자 명단에다 좀 올려주실래요? 하고, and how long is the wait? How long is the wait? 하고 그 how long, 얼마나 길까요? Is the wait. 그 기다리는 시간이 얼마쯤 걸릴까요? Um, sure, um, maybe around twenty or twenty-five minutes. 아, 고객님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기다리셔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까지 해서 완전 진짜 이건 막 그냥 쓰는 말이죠. 이런 거 다이얼로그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것도 오늘 짜막짜막하게 그냥 여러분들 통법으로 가져가 뿌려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It's not difficult. It's not a big deal. Just make it yours. Make this dialogue yours. Okay? Promise me that. Anyways. <laughs> <laughs> 어, 굉장히 방방 떠서 오늘 깝치고 있죠. 자, 그 여러분 턴으로 가기 전에 간단하게 발음 팁 좀 드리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could you put us까지 한 덩어리로 갈 거거든요, 여러분. 근데 could you put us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 없죠? 그렇게 하지 말자고요. Could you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가 붙었을 때 could you, could you, could you. 아, 대건씨 could you, 그러죠, could you 이런 뉘앙스로 could you 이런 뉘앙스로 하시고 그 다음에 put us도 붙으면은 put us, put us까지 붙어요. 님 문제 put us, 어, 네, put us, could you put us, could you put us. 이거를 언제 어느 세월에 could you, could you put us 어느 세월에 이렇게 읽겠냐는 거죠. 그냥 could you put us, could you put us 이렇게 could you put us 문제 put us 이런 뉘앙스로 could you put us. 어, 오늘 강의 레전드 될 것 같은데 너무 깝치는데. 그래서 could you put us 이렇게 가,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에 어디에요? 그죠? 말 그대로 대기자 명단에까지도 한 덩어리로 갈 텐데 on the waiting list 하지 마시고 전치사 on은 약간 all on 정도의 뉘앙스로 해서 on the, 그리고 waiting이 아니고 waiting, 티그 사운드를 리을 사운드 정도로 하시면서 가져가시면서 on the waiting list, on the waiting list 이렇게 on the waiting list 이렇게 한 덩어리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Could you, could you <laughs> put us, could you put us. 근데 뉘앙스도 could you put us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Could you put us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좀 어떤 뉘앙, 뉘앙스인지 좀 풀어서 웃기려고 이렇게 한 거니까요. 자, 여러분 턴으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o now is your turn, everyone. You guys have to use those tips that I've just given you and shout out loud. 크게 한번 내뱉어 보셔야 돼요. 지금 방금 팁 발음 팁 드린 거 활용하시면서요. 아시겠죠? 자, 갑니다. Here we go. 아, 그래요. 아, 사, 자리가 많은가 보다. 아, 맞다. 오늘 토요일이지. 우리가 예약을 안 했네. 아유. 어디든 간에, 아, 가만히 있다, 인겨. 우리를 좀 더 줄래요? 우리를 더 줄, 더 줄 수 있나요? 자, 어디에다가요? 대기자 명단에다가요. 우리를 좀 올려줄 수 있나요? 올려주실 수 있나요? 아, 올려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의역하면 되겠네요. 어디에다가요? 그죠? 대기자 명단에다가요. One last time. 한 번만 더요. 우리를 좀 올려줄 수 있겠니까? 우리를 좀 더 줄라이까? 어디다가요? Where? 그죠? 대기자, 대기자 명단 위에다가요. 그렇죠? Perfect, everyone. 잘했습니다, 여러분. 정리해볼까요? 우리를 좀 더 줄라이까? Could you put us 어디에다가요? 대기자 명단 위에다가요. On the waiting list. 합쳐보면요. Could you put us on the waiting list? Oh, really? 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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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right. It's Friday tonight, right? Then could you put us on the waiting list? And um, how long is the wait? 얼마쯤 기다려야 될까요? Uh, maybe around twenty, Or twenty-five minutes, twenty to twenty-five minutes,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쯤 걸릴 것 같습니다. 요렇게까지 바, 말씀드렸던 거 dialogue까지 다시 한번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스피드하고 또 굉장히 좀 혼자 즐거웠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좀 이렇게 스피드하게 즐겁게 한번 강의 배워봤는데요. Could you put us on the waiting list? 이거 꼭 가져가시고 put 자체가 어디 두다라고 쓰일 수 있다는 거 꼭 알아가세요. Waiting list, the waiting list가 대기자 명단이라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야 이거 냉동실 안에 넣어줄라 할 때도 put을 써요. 그래서 Hey, 대건, um, could you put this 냉장고는 안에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could you put this on 대신에 in을 써서 could you put this in the 뭐 fridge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냉장실 안에 넣어줄래? Could you put this in the fridge? 아니면 냉동실 안에 이 아이스크림 넣어줄래 하면은 Could you put this ice cream in the freezer? In the freezer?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Could you put this ice cream in the freezer? 이런 식으로 put 자체로 이렇게도 활용할 수 있다는 것까지 꼭 야무지게 챙겨가실 수 있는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하루도 의대는 고생 많이 하셨고요. 하루 십오 분 기적의 영어 습관 그 알라딘 그, 그 온라인 서점이에요. 거기 가서 그 이벤트에 지금 진행된 이벤트 있으니까 그것도 다시 꼭 한 번씩, 어, check out 해주시고요. 아시겠죠? 어찌됐든 간에 오늘은 여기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직원 강의 그리고 팟캐스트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so much for watching and listening as always. I'll see you next time with another great podcast and, uh, video session. In the meantime, take good care of yourself and please review what we learned today. 오늘 배우신 꼭 복습하시고요. 아시겠죠? 전대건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ye bye everyone.